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. 조용한 사무실에서 두 번째 촬영, 오늘 새벽 말씀입니다. 오늘 새벽 말씀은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요한삼서 5에서 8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. 제가 제목은 주면서 살아라, 받지 말고 주면서 살아라 로 정해봤습니다. 말씀이 내 삶속에 녹아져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체화된다고 하죠. 모든 삶의 기준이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런 삶을 산다면 훗날 주님 앞에 나아간다 하더라도 결코 부끄럽거나 걱정이 되지 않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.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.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는 마태복음 7장 12절까지 말씀이 있죠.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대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. 이 말씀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를 대접했습니다. 그 대접을 우리가 기억한다면, 무엇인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지 못하겠습니까? 당시 그 시대에서는 순회 선교자들이, 선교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. 사도 바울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그렇겠죠. 그죠? 그러면 그 지역으로 순회 전도자들이 오면 그 사람들 대접을 하고 따뜻하게 해주고 음식을 대접하고 또 잠자리를 대접하고 하는 것들이 당연한 것이었어요. 그것이 무엇이 당연한 거다? 먼저 복음을 입은 빚진 자로서, 주님에 대해서 빚진 자로서 그렇게 한 게 당연하다는 것이죠. 자, 그 일을 잘하고 그 시대의 그 교회들은 그것을 잘하고 있다고 사도 요한은 들었고 또 들었기 때문에 기뻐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. 자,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뭐다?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역, 또 그렇게 하는 그 순회 전도자들의 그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지금의 우리도 각종 사역에 함께함으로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된 일이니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늘 조금이라도 남과 나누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섬김이 물질로 또는 물질이 안 될 때는 또 중보기도로 아닌데 몸으로 섬김으로 각각 방법들이 있을 것입니다. 우리가 섬긴다 하면 꼭 물질적으로 어떻게 해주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일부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나 그렇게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. 주님만 그 사실을 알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내 입으로 그것을 떠버리지 않는 것. 그렇게 하면 이미 그에 대한 상급을 네가 받았느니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숨기면서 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저도 이제 철이 들었다는 표현보다 뭘까? 어떤 것을 하려고 할 때 이제 주님께 하나하나 또 더 여쭤봅니다. 그리고 또 요즘은 나의 반쪽인 산이에게도 그것을 물어보고 합니다. 그렇게 더욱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사실 제가 너무나 주관적으로 내 마음대로 한 것이 많습니다. 지은 죄가 너무나 많습니다.
그 지은 죄가 너무나 많았기에 아마 어제 대표기도를 드리면서 그렇게 마음이 울컥했던 것 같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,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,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을 붙들리라 하신 그 말씀이, 그 말씀 매일 하면서 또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믿음 약한 제 자신을 볼 때 회개를 했겠죠. 자, 정말 조용한 사무실입니다. 그래서 말씀을 읽기 너무 좋습니다. 주님께 폭 빠져보기 너무나 좋습니다. 이 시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, 방금 전에 한 30분 전에 산이랑 통화하니까 산이가 하는 이야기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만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 예. 내가 그렇게 한다고 뭐 바뀌게 하겠습니까? 그러나 또 최선을 다할 건 다 해야 되겠죠. 모든 하루하루의 삶 주님께 맡기고 열심히 주님 인도하신 대로 강건함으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